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세차 일 편을 올리고 지금 한 삼 개월가량 없었죠. 편집하던 도중에 제가 발로 컴퓨터를 잘못 건드리는 바람에 전원이 꺼졌습니다. 무려 네 시간 동안 편집했는데 날아가니까 멘붕이 와서 그래서 놀다가 이천십구 년 전기차 보조금이 발표가 되어서 전기차, 수소차 과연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대표적으로 국내에 시판 중이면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만 추려봤고요. 수소차는 한 대밖에 없어서 한 대로 뽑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코나 일렉트릭입니다. 제가 타고 있는 니로 이브이, 올해 새로 출시될 예정인 쏘울 부스터 이브이입니다. 태어나긴 국내에서 태어났지만 수입차가 되어버린 볼트 이브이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비싼 전기차 테슬라 모델 S입니다. 국내에서 시판 중인 유일한 수소차 넥소입니다. 이렇게 여섯 대의 차량을 알아보고 배터리 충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자동차의 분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는 구동 방식에 따라서 내연기관, 전기차 이 두 가지가 함께하는 하이브리드, 크게 세 종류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내연기관차에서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휘발유 엔진, 경유 엔진을 사용하는 차량이 가장 대표적이겠고요. 그래서 일부 바이오에탄올을 생산하는 브라질 같은 지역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에탄올 엔진 차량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일반인은 구매하기가 어려운 엘피지 엔진 차량이 있고, 엘엔지 엔진은 시내버스에 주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엔진이죠. 그래서 수소 엔진을 이용한 차량도 있습니다. 전기 모터를 이용하는 차량에는 배터리 전기차, 수소 연료전지차가 있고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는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이 수소 엔진 자동차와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의 차이점은, 수소 엔진 자동차는 내연기관처럼 수, 수에 폭발하는 힘으로 동력을 얻는 방식이고, 수소 연료전지차는 산소와 반응하면서 나타나는 전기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모터를 굴리는 전기차의 한 종류입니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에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차이는, 하이브리드는 전기에너지를 손실된 동력에서만 얻는 방식이 일반 하이브리드 방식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을 조금 더 키우고 외부의 전원을 충전시켜서 전기로만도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차량을 말합니다. 국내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인증을 받으려면은 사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전기차는 무엇이냐? 사전적인 의미로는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자동차입니다. 영어로는 electric vehicle이고 한자로는 전기 자동차로 표기가 됩니다. 가장 큰 특징은 엔진 대신에 그 자리에 모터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럼 전기차는 어떻게 분류가 되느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수소 전기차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큰 분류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전기를 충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차에 분류를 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전기차와 수소연료전지차 요 두 가지만 친환경 일 종 차량으로 분리를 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일반 하이브리드처럼 이 종 친환경 차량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국내에서 판매되는 전기차 다섯 종류를 뽑아왔습니다. 아직 쏘울 부스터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출시는 하지 않았지만 올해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나란히 적어봤습니다. 국산 전기차, 그래서 유사, 유사 국산차, 이렇게 네 종의 차량은 전부 백오십 킬로와트의 모터가 장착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백오십 킬로와트면은 이백사 마력 정도 됩니다. 일 점 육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의 출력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기준이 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배터리 용량은 현대차와 기아차의 경우에는 육십사 킬로와트, 쉐보레의 경우에는 육십 킬로와트의 배터리가 장착됩니다. 주행거리는 코나가 사백오 킬로미터로 가장 길고, 니로 같은 경우에는 코나보다 무겁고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비가 좀 덜 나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로는 코나에는 에너지 절약 타이어가, 연비 위주의 타이어가 장착되고, 니로에는 일반 타이어가 장착됩니다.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연비 이득도 있기 때문에 니로가 이제 코나보다 더 주행거리가 짧아진 것이죠. 쏘울 부스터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타이어가 장착될지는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자체 기준으로 주행거리가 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쉐보레 볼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용량이 육십 킬로와트로 사 킬로와트 적기 때문에 니로에 비해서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 덜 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은 국내 표준이 디씨 콤보로 되었기 때문에 국내에 출시하는 전기차는 대부분 디씨 콤보로 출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사천만 원 중반에서 사천만 원 후반까지 대부분 비슷한 가격 분포를 하고 있고요. 보조금은 이천십구 년 서울 기준으로 국비 구백만 원, 시비 사백오십만 원 해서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모터 출력도 모델별로 차이가 있고 배터리 용량도 모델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당연히 배터리 용량이 다르기 때문에 주행 가는 거리가 다르고요. 그래서 충전 방식이 일반 급속은 차데모 방식으로 충전을 하고, 그리고 테슬라의 자체 규격인 슈퍼차저 규격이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일억에서 일억 팔천만 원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고, 보조금은 역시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수소 연료전지차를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출시되고 있는 넥쏘가 국내 유일한 수소차입니다. 그 이전에 투싼 수소차가 나오긴 했지만 현재 단종된 관계로 넥쏘만 표기를 했습니다. 모터의 출력은 백십삼 킬로와트로 코나 경제형 모델, 주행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모델의 모터와 유사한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수소 탱크의 용량은 육 점 삼삼 킬로그램인데 부피로는 백오십육 점 육 리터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백구 킬로미터이고 차량 가격은 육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칠천이백이십만 원으로 보조금이 삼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제 전기 충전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급속 충전기의 경우에는 현재 오십 킬로와트급, 백 킬로와트급, 백이십오 킬로와트급, 그리고서 완속 충전기의 경우에는 칠 킬로와트, 비상 충전은 이백이십 볼트 십오 암페어의 속도로 충전을 하게 됩니다. 현재 가장 많이 설치되어 있는 오십 킬로와트급의 충전기의 경우에는 에이씨 삼상, 차데모, 디씨 콤보 이 세 가지 충전 방식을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당 오십 킬로와트의 전기가 충전이 되며 실제로 전기가 충전되는 속도는 시간당 삼십구 킬로와트에서 사십삼 킬로와트 정도, 제가 충전을 할 때는 보통 사십이 킬로와트 정도의 속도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백 킬로와트 충전기의 경우에는 디씨 콤보만을 지원을 합니다. 차데모와 에이씨 삼상의 경우에는 백 킬로와트급 충전을 하기에 적절하지 않은 규격이기 때문에 현재 디씨 콤보 방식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국내에 나오는 모든 전기차는 디씨 콤보 방식을 채용하기 때문에 디씨 콤보만 지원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디씨 콤보만 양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두 명이 한꺼번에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백 킬로와트를 반반씩 나눠 쓰기 때문에 오십 킬로와트 충전기와 동일한 속도가 나겠죠. 또한 테슬라에서 설치하고 있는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있는데요. 이 슈퍼차저 스테이션은 백이십오 킬로와트의 속도로 충전을 할 수 있으며 테슬라의 발표에 따르면은 한 시간 이내에 가장 큰 배터리인 백 킬로와트 배터리까지 한 시간 이내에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별도의 규격이기 때문에 다른 전기차는 테슬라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있다고 해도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완속 충전기의 경우에는 제조사가 워낙에 많고 모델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따로 사진은 넣지 않았습니다. 급속 충전기보다 매우 작고 벽걸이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 비상 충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백이십 볼트에 연결을 해서 충전하는 방식인데요. 계산을 하게 되면 삼 점 삼 킬로와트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속도는 삼 킬로와트 정도 속도로 충전이 되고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 전자태그를 장착을 해서 통신 모듈이 장착된 충전기에서 전자태그를 찍고 충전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의 전기 충전 요금은 사용자에게 부과됩니다. 하지만 기본료가 만 천 원이라는 무시하지 못할 만큼의 기본료가 있기 때문에 사용은 신중히 검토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니로를 타면서 완속 충전을 할 때는 약 한 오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대략 열두 시간 정도 충전을 했습니다. 비상 충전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 남아있을 때 완충까지 충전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대략 스물여덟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습니다. 상당히 길게 충전을 했죠. 공용 급속 충전기의 경우에는 사용 시간이 사십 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십 분을 넘으면은 이제 뒤에 줄 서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양보를 해줘야 되고, 사람이 없다면은 눈치껏 한 번 더 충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 줄 선 사람이 없고 여유가 있을 때 급속 충전기를 사용했을 때는 사십 분 하고서 삼십 분 정도 더 해야지 십 퍼센트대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전기차 충전의 종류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전기차 오너들은 어떻게 충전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